반갑습니다. 주식단타 김프로입니다. 2017년 키움증권 실전 투자대회에서 수익률 158%로 4위, 올해 대회에서는 10위에 입상한 바 있는 전업 투자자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테마주 단타 매매에 대해서 제 자동 매매일지를 보면서 설명드리는 방송입니다. 자, 지난주 이슈 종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세 종목 얘기했었죠. 먼저 모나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나미는 지난주에 세력 물량이 7,700원 부근. 자, 이 차트를 볼 때는 항상 오른쪽이 이제 일봉 차트이고요. 왼쪽이 제 3분봉 자동 매매일지입니다. 자, 7,700원 부근에서 150억 수준으로 추정을 한다. 이게 이제 지난주 화요일 기준, 그러니까 8월 6일 기준입니다. 이날 기준으로 얘기를 해서 수요일 아침에 올라가는 거예요. 항상 일주일 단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짜고 그 다음 주에 다시 복귀하는 거예요. 이날 보면 7,700원 부근 150억 수준으로 추정을 한다고 했었고요. 시장 경보 장치를 피하기 위한, 그러니까 투자 경고 지정 예고가 7월 말 30일 날 나갔었고, 아마 이때 이 종가가 좀 이랬으면은 걸렸을 수도 있어요. 그걸 피하기 위한 그 의도적인 투매로 떨어진 것이라 보고 다음날 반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자, 이제 그날 수요일 아침에 올라갈 때 그렇게가 얘기했었어요. 다음날 아침에 반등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 장초반에 바로 반등이 나왔죠. 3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 예, 한번 볼까요? 딱 이거죠. 이거. 시간에 단일가는 하락했지만 시장이 이게 경보장치를 피하기 위해서 투매로 떨어진 거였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3분 만에 9% 올라갔죠. 9%. 예, 바로 반등 강하게 나왔잖아요. 그죠? 8월 7일 수요일 맞죠? 예, 이렇게 쫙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세력 물량이 강하게 들어와 있다. 150억 정도로 이제 제가 추정한다 했잖아요. 그거 물량을 정리를 하려면 주가를 한 번 더 띄워 올려놓고 털어놓을 확률이 높았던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올려놓고 또 따라 붙으니까 바로 매도 치는 거예요. 이렇게 매도 치고 또 올리는 척 하다가 또 매도를 계속 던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세력 물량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투매 자리가 나온다면은 공략을 한번 해보자. 거기까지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저번 주에. 그래서 저도 매매했어요. 그대로.
똑같이 하는 거예요. 저도 이 종목은 계속 하는 겁니다. 세력 물량이 여기서도 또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안 팔고, 이전 저점 깨지는 투매 자리, 이 종목 돌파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 깨지는 투매에서도 한 번 더 산 거예요. 사고 사고 팔고. 그죠? 그 이후로는 안 했어요. 왜 안 했겠습니까? 이 음봉이 계속 나오면서 이 자리 이제 더 이상 깨지 않았죠. 이 깨는 자리가 이 자리인데 이 음봉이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더 이상 하진 않았어요. 물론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어쨌든 음봉의 흐름이 계속 나오면서 물량 정리하는 흐름이 보였기 때문에 더 이상 공략하지 않았어요. 이 정도로만 공략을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뭐 계속 올려먹을 필요가 없어요. 세력이 이렇게 물량 정리를 계속 하고 있는데 무얼 근거로 더 들어가겠어요. 그죠? 이제 이 종목을 공략할 만한 그런 근거는 저점선 돌파해야 돼요. 이 자리 또 뭔가 일본과의 어떤 이슈로 인해서 뭐 광복절이 또 있고 그러니까 한 번은 더 기술적 반등을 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세력도 많이 해먹었죠. 많이 해먹었고, 그래서 전고점 돌파를 한다면 이 자리, 그러니까 8,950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또 강하게 들어온다면 그때는 또 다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 그냥 빠르게 올렸다가 또 다시 뭐 이런 식으로 털어먹는 흐름이다. 예? 주가 이렇게 하루 종일 지지부진, 이런 게 이제 세력이 물량 정리하는 대표적인 흐름이죠. 그죠? 빠르게 올려놓고 하루 종일 털어먹는 거. 예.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또 간다. 그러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먹어요. 왜냐? 이 올라간 시간을 보세요. 이게 3분, 그다음에 6분, 9분, 봉 3개예요. 봉 3개 만에 팍 올려놓고 털고, 또 1개, 2개 팍 올려놓고 털고, 그리고 나서 하루 종일 털어. 그죠? 그러니까 올라가는 구간의 봉은 몇 개 안 되잖아요. 1개, 2개, 3개, 4개, 5개, 예? 6, 7, 8. 뭐 몇 개 안 돼요. 그러니까 시간으로 치면 한 20분, 25분 요 사이에 이미 올라가졌기 때문에 이걸 보고 들어가기에는 너무 늦다는 얘기죠. 이런 자리 들어가면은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떨어지는데 지쳐가지고 손절하지 않겠습니까? 예? 손절할 수밖에 없어요. 종가 이 자리에 또 하루 종일 지지를 하다가 팍 떨어지고 단가 또 떨어지면은 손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그냥 들어가지 마라. 예, 저도 안 하잖아요. 그 다음 신성통상.
신성통상은 그 유니클로 불매운동이 이제 시작이 되면서 국내 의류주들이 수혜를 볼 것이다 하면서 이제 의류 쪽, 대장주로 움직였었습니다. 2연속, 그러니까 8월 5일, 그 다음에 8월 6일, 8월 6일 기준은 제가 얘기했었죠. 8월 6일 기준 2연속 상한가 가면서 세력 물량은 2100원 부근에 한 300억 정도로 추정을 한다. 그렇게 이제 말씀드렸었죠. 마찬가지 투매 자리가 나오면 공격적으로 들어가자. 예. 세력 물량 많이 들어왔으니까 해보자는 거예요. 저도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날 시초가 갭상이 크게 나왔죠. 근데 양봉이 별로 없고 음봉이 많았기 때문에 최대한 투매를 노려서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평소 같았으면 뭐 이런 자리도 사도 되는데 여기서 반등하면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떨어지길 기다린 거죠. 여기서 산 거예요. 사고 사고 1차, 2차, 3차, 4차까지. 예, 더 안 떨어져 다행이에요. <laughs> 4차까지 사고 반등폭 나왔을 때 이제 수익매도 한 겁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전 저점 깨지는 투매 자리 한 번 더 사서 팔고, 그리고 또 이 자리 깨지는 투매 자리에 또 사서 팔고, 또 이전 저점 부근에서부터 깨지는 투매 자리 분할로 매수했다가 반등폭 나올 때 팔고. 예. 이거는 아까 모나미보다 더 매매한 횟수가 더 많죠. 그거는 왜 그런 거냐? 세력 물량이 단순해요. 더 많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어떻게 판단하느냐, 이 양봉의 크기를 봐요. 이게 크잖아요. 딱 봐도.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양봉의 크기를 한번 봐보세요. 이만큼, 이날 이만큼이잖아. 그죠? 이 음봉은 적잖아요. 그러다가 이때 다시 음봉의 크기도 봐요. 이 크기에 비하면 상당히 작죠. 그렇기 때문에 물량이 이제 이렇게 투매로 떨어졌을 때 세력 물량이 남아있다 보는 거예요. 계속 매매를 몇 번 더 한 거죠. 자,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물량이 저는 물려 있다고 봐요. 신성통상이 얘네 물량이 다 못했어요. 왜냐면 이날 주가 관리 잘 못했어요. 이날 언제입니까? 8월 8일날 얘네들이 종가를 0.6을 만들면 안 됐어요. 0.6을 만들면 안 되고 이날 종가에 맞춰주든지 아니면 이날 종가보다 더 아래로 관리를 했었어야 돼요. 그래야 투자 경고를 안 맞는데 이 뭔가 좀 애매했을 거예요. 2495원, 이게 지금 2510원이잖아요. 2495원까지는 맞춰서 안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투자 경고 들어갔잖아요. 투자 경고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 거래대금 보세요. 확 줄어들잖아요. 그거는 이제 증거금 100%로 전환되면서 돈이 그만큼 들어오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세력 물량이 물려있다 하더라도 증거금 100으로 전환되면은 잘 안 사요. 왜냐하면 증100짜리를 사면 다른 종목 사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래서 일단 세력이 이 정도 거래대금으로는 물량을 아직까지 다 정리하기에는 어렵다고 봐요. 예, 조금 남아있는데 들어가는 타점도 애매해요. 예, 이미 지금 음봉 흐름이 계속 앞서 말씀드린 모나미와 같은 그런 그 지지부진한 흐름 빠르게 올려놓고 하루 종일 터는 그런 패턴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들어가기에는 좀 애매한 종목이다. 예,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다시 세력이 들어오려면 이 종목 좀 뚫어줘야 돼요. 예, 뭔가 한일간에 더 이슈가 있어서 뭐 강하게 들어오는 양봉 그런 게 있다면은 들어가지, 지금 상황에서는 들어갈 종목은 아니에요. 예, 다만 세력이 물량이 조금 더 남아 있으니 광복절을 전후로 해서 아마 뭔가 애국심이 가장 강하게 형성이 될 때, 대통령의 어떤 메시지가 나올 때, 그때 이제 앞서 했던 그런 패턴과 비슷하게 갭상승을 하고 내리꽂든지, 아니면 빠르게 움직였다가 한 번 더 내리꽂든지, 아니면 그냥 이 위치에서 지지부진하게 물량 정리를 하든지, 한 번은 어쨌든 기술적 반등폭은 줄 확률이 있긴 해요. 그렇지만 들어가지는 말자. 예, 애매한 위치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모나리자. 요렇게 세 종목이었죠. 모나미, 신성통상, 모나리자. 이 종목도 이제 지난주에 세력 물량이 좀 상한가 들어온 날, 이날이었던 것 같아요. 이날 8월 6일 화요일날 이날 기준이었죠. 이날 기준으로 해서 세력 물량이 한 100억 정도로 추정을 한다. 예, 4,400원 부근 100억. 다만 이 종목은 이제 이날 시장 경보장치가 나왔죠. 투자경고 지정 예고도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만약에 강한 양봉으로 뭘 했더라면은 이 투자 단기가열 그 발동 예고에 해당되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세력들도 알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방송을 할 때도 얘기를 했죠. 이 종목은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장 초반에 강한 양봉이 나온다면 공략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좀 애매하다. 예. 마찬가지예요. 양봉이 강하게 안 나왔죠. 그죠? 상한가까지 해놓고 시초가 갭상이 0.2%밖에 안 나왔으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 털겠다는 얘기예요. 예?
<laughs> 그죠? 세력이 돈을 크게 안 쓰고 그냥 물량 정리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상따를 들어가긴 했지만 빠르게 정리하고 그리고 그대로 대응 안 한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매물이 나왔을 때 이미 음봉이 보세요, 크잖아요. 그래서 들어갈 이유가 없었어요. 대응 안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뭐 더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이 종목은 어차피 테마는 대장주 위주로 하는 게 최고예요. 지금 상황에서는 신성통상, 그 다음에 모나미 이 두 종목이 그 대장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 애국 테마주들이 한 번 더 움직인다 하더라도 이 두 종목이 움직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예, 그 종목들 위주로 하는 게 차라리 더 낫습니다. 이제는 이 세 종목 다 공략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그때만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이슈 종목은 없습니다. 지금 세력 물량이 강하게 들어온 종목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수급주도 업종지수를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지금 수급주 같은 경우에도 투매에서 반등폭 매도를 지금 다 준 상황이고, 반등폭 구간에서 또 기관 외국인 차익 매물이 지금 연일 양매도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세력주도 마찬가지로 지금 강하게 움직이는 테마가 없습니다. 대부분 그나마 움직이는 종목은 세력 물량이 좀 적어요. 적고 하루 이틀 정도로 끝나는 종목들이라 좀 언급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남성 같은 종목, 이 종목도 제가 오늘 매매를 하긴 했어요. 전날 상한가 들어온 이 물량을 근거로 했고, 장 초반에 양봉 들어온 것도 있고 해서 이 자리 사서 팔고 좀 사서 팔고 했지만, 이 보세요. 하루 종일 음봉 흐름이었잖아요. 그래서 세력 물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자리에 매물도 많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단일가에 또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반등폭이 나온다 하더라도 세력이 물려서 세력은 뭐 어떤 식으로든 정리를 하고 싶겠죠. 그죠? 그렇지만 이 매물도 많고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언급하기가 애매한 거예요. 물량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지금 세력 물량이 강하게 들어온 그런 종목이 없어요. 이럴 때는 조바심 내지 마시고 좀 더 기다려야 돼요. 예, 좀 더 기다렸다가 뭐 지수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는 좀 봐야 돼요. 예, 얘네들이 지금 하는 흐름으로 봤을 때는 계속 양매도 하는 이 짓거리를 보면은 아마 한 이 정도까지 550선 위 이 자리까지는 얘네들이 쌍바닥을 더 한 번 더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던지는 거죠. 예. 근데 이제 물론 미국 증시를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미국 증시가 강한 지금 하락을 하긴 했지만 뭔가 미중 간의 어떤 긍정적 신호로 인해서 강한 양봉이 나온다면 우리 증시는 워낙 투매가 심했고 뭐 일본발 악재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그 이벤트는 끝났지 않습니까? 예, 이벤트는 끝난 거예요. 백색 국가에 이미 제외됐고 수규제 품목도 뭐 제가 됐고, 예, 어느 정도 나올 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하락도 실은 쉽지가 않아요. 따라서 미국 증시가 어떤 신호를 준다면 양봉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때는 이제 당일 강한 수급주 위주로 또는 뭐 새로운 주도주가 생성이 된다면 그런 종목 위주로 차라리 대응을 하는 게 나아요. 세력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상황은 마땅히 할 게 없다. 세력 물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 그런 종목 위주로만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네이버 블로그에 매매일지는 매일 올려져 있습니다. 올해 그 키움대 나가서 10위를 했는데 2017년도에도 입상을 한번 했죠. 올해도 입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후기 영상을 한 2개 강의 정도로 지금 올릴 계획입니다. 조만간에. 그 일정은 커뮤니티로 공지를 할 테니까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알림 신청 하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 아침 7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